안녕, 수홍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4개짜리 곱을 한번 해보자. 자, 4개짜리 곱, 요런 걸 말하는 겁니다. 아, 2개나 3개짜리 아니라 4개짜리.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어떤 고생스러운 문제를 내주는 게 아니야. 어떤 풀이의 규칙이나 힌트가 있습니다. 선생님 거기 노트에 적어놨듯이 합 또는 곱으로 먼저 짝을 맞춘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실전 문제를 풀어보면서 합이나 곱으로 짝을 맞춘다는 게 무슨 뜻인지 한번 보도록 하자. 일단 상수만 놓고 봤을 때 얘랑 얘랑 더하면 5가 나오죠. 그치? 마이너스 1이랑 6이랑 더하면 5잖아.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짝을 맞추면 마찬가지로 4와 1이 돼서 5가 나옵니다. 그치? 마이너스 1이랑 6이랑 더하면 5, 그 다음에 4랑 1이랑 더하면 또 5 나오잖아. 더했을 때 각각 두 개씩 짝지어서 더했을 때의 숫자가 같은 숫자가 나오게끔 짝을 맞춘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짝을 맞췄으니까 얘하고 얘부터 먼저 짝 맞춰서 전개를 한번 해보자. 이게 뭔 얘기냐면 이 두 개를 전개를 하면 x제곱, 그 다음 두 수의 합, 그치? 합이야, 합. 두 수의 합, 그 다음 두 수의 곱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겠지. 방금 선생님이 합이라고 말했습니다. 합. 그치? 자, 이번에는 얘하고 얘하고 짝을 맞추면 x제곱 플러스 합 5x 그 다음 곱 이렇게 되겠지. 자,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아까 우리가 뭘 맞췄냐면 숫자끼리 더해서 합이 나오게끔 했어. 우리가 전개할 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x제곱 그 다음 합. 아까 합을 맞췄잖아. 5가 나오게끔 우리가 이미 조작을 다 해놨지. 그러니까 x제곱에 5x가 똑같이 나와. 그럴 수밖에 없어. 왜? 내가 그렇게 짝을 맞췄으니까. 그쵸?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6이랑 더하면 5, 4랑 1이랑 더하면 5. 당연히 겹치게 되겠지. 의도한 거니까요. 그지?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겹치니까 이걸 별로 봐. 별. 별. 별마육, 별뿔 4. 그러면은 별제곱에 그 다음 합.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2죠. 그 다음 곱. 마육과 4를 곱해서 마이너스 24가 되겠네. 얘를 전개를 해주면 x의 4승에 그 다음 10x의 3승에 그 다음에 25x 나오죠. 예, 25x 제곱, 25x 제곱 나오죠. 뒤에서 2를 빼지. 마이너스 2x 제곱 맞아. 그러니까 플러스 23x 제곱에 전개하면 마이너스 10x, 맨 끝에 24 있죠. 그러니까 합으로 맞춘다는 얘기는 말이지, 이미 여기서 겹쳐지게끔 치환을 할 수 있게끔 일부러 짝을 맞춰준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합을 맞추는 문제입니다. 지금 한번 짝을 맞춰보세요. 자, 숫자 뭐랑 뭐를 더했을 때 나머지 두 개의 합과 같아지는지 한번 짝을 맞춰보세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때? 얘랑 얘랑 짝을 맞추면 마이너스 2가 나오지. 1과 마3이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짝을 맞추면 2와 마4기 때문에 또 마2가 나와. 그래서 얘랑 얘랑 먼저 전개를 하면 x제곱의 합, 곱. 그 다음 얘랑 얘랑 짝을 맞춰주면 x제곱의 합, 곱. 어차피 짜여진 각본이라는 얘기지. 우리의 시나리오대로 합이 똑같이 숫자를 맞췄기 때문에, 짝을 맞춰놨기 때문에 똑같은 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별마 3과 별마 8로 봐서, 자, 별의 제곱. 자, 별을 제곱해주고요. 합, 마 11, 별. 그 다음 24. 이렇게 되겠네. 얘를 이제 전개를 해주면 x의 4승에 마이너스 4x 3승에 4x제곱 나오는데 뒤에서 빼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지. 그런데 가끔은 합이 안 맞는 경우에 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자, 우리가 기억을 할게. 얘와 얘를 전개했을 때 말이지. 그치? 얘하고 얘를 전개했을 때 합, 곱이라는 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 합, 곱. 그러니까 우리가 합 부분이 똑같이 나오게 할 수도 있겠지만 문제에 따라서는 곱 부분이 똑같이 나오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지. 자, 무슨 얘기냐면 바로 뒤에 문제가 따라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합으로 아무리 짜맞춰도 짝이 안 맞아. 이렇게 하면 1인데 마3 나오죠. 하나 건너뛰고 짝을 맞춰봤더니 2인데 이렇게 하면 또 마4야. 두 칸 건너뛰어서 짝을 맞춰봤더니 마7인데 얘는 5가 나와. 짝이 하나도 안 맞아. 합으로는 안 돼. 그럼 이번에 아, 이거는 합이 아니라 곱으로 짜 맞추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지. 곱을 한번 해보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 마18 안 되죠. 한 칸 건너뛰어서 마3, 마12 안 되죠. 그러면 세 칸 건너뛰어서 마마뿔 되니까 6, 2, 3은 6, 오케이 됐네. 자, 요렇게 곱했더니 곱이 6이야. 요렇게 곱해도 곱이 6이야. 얘는 합이 아니라 곱으로 짜 맞춰진 겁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짝을 맞춘다고 했으니까 전개를 해주면 x제곱의 합, 곱, 그 다음 얘랑 얘랑 짝을 맞춰주면 x제곱의 합, 곱, 짝이 맞죠? 그런데 이번에는 겹치는 게 누가 겹쳐? 얘랑 그 다음에 얘랑 겹치는 거죠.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그냥 바로 풀 수 있겠지만 아직 덜 익숙해졌을 테니까 그럼 요거를 다시 좀 보기 좋게 바꿔주면 x제곱 플러스 6이 지금 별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마칠 x가 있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6이 지금 별의 역할을 하는 거죠. 거기에 이제 플러스 5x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별의 제곱, 합, 그 다음에 각각의 곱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전개를 하면 별의 제곱. 자, 별이 뭐야? x제곱 플러스 6이잖아. 이거의 제곱 하고 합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2x죠. 그 다음에 별 따라 나와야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각각 곱하면 마이너스 35x의 제곱이야. 이거 정리해주면 답됩니다. 자, 이거 마저 정리합니다. 자, 앞에 있는 거 제곱을 하면 x의 4승 플러스 12x제곱에 플러스 36이 될 것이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주면 마이너스 2x 3승에 마이너스 12x, 그 다음 마이너스 35x의 제곱이 되겠죠. 요거 동류항끼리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답됩니다. 알겠죠? 계산은 뭐 여러분들이 마저 마무리하시고. 그러니까 4개짜리가 나오면 합 아니면 곱으로 맞추면 대부분 다 풀립니다. 알겠지? 자, 얘도 한번 연습해볼게요. 위에 있는 것도 마지막 문제도 연습해봅니다. 자, 얘는 마찬가지로 한번 보자. 어떻게 하면 되겠니? 이렇게 짝을 맞춰서 곱하니까 마 10이 나오죠? 여기도 짝을 맞춰주니까 마이너스 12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놈은 어떻게 돼? 내가 지금 곱을 맞췄잖아. 곱을 맞췄으니까 이게 어떻게 돼? 얘하고 얘하고 먼저 하면 x제곱의 합 4랑 마3이랑 더하면 1이니까 그 다음 곱은 마이너스 12로 맞췄죠. 그지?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면 x제곱의 합, 그 다음 곱은 마이너스 12로 맞췄죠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얘랑 얘가 지금 겹치는 거야. 그래서 별제곱, 그 다음 합, 별, 그 다음 남는 것들이 곱, 마이너스 4x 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마무리 계산을 해주면 그게 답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계산은 뭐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자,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4개짜리 항 묶는 게 나오면 합 혹은 곱으로 짝을 맞춰서 그 다음 계산이 이쁘게 잘 나오도록 미리 짜놓고 시작을 한다 이거죠.
알겠지? 짜고고 스톱이야. 짜놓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혹시 선생님 합이나 곱 둘 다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직접 계산하세요. 알겠지? 대충 되는 대로 얘랑 얘랑 전개를 해서 항을 일일이 하나씩 분배를 하면 됩니다. 골치 아프지? 근데 그런 문제 잘 안 나와요. 이 문제 4개짜리가 나오면 너의 분배 능력, 그치? 일종의 노가다, 그치? 그런 거를 판단하기 위해서 내는 게 아니라 합이나 곱 같은 걸로 짜맞춰서 좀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느냐, 이거 물어보려고 문제를 내는 거지, 쓸데없이 분배 막 하는 거 그걸 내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4개짜리가 나오면 99% 이상의 확률로 합 혹은 곱으로 짝을 맞춰서 풀면 이렇게 이쁘게 문제 잘 풀립니다. 별로 안 이쁜가? 내 눈에 봐도 이쁜가? 자, 그러면 4개짜리 곱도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서 완전히 식은죽 먹기로 풀 수 있게끔 연습합시다.